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느덧 이제 한 해가 바뀌었고 경인년이 됐습니다. 이 경인년이라는 것은 이 경자는 여러분들 한번 열자 중에 한 자니까 한번 해보세요. 갑을, 병정, 무기, 경. 일곱 번째 숫자예요. 그러니까 중간에서도 조금 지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강한 것이다. 경신은 7, 8 번에 들어가게 된 그 원인이 있어요. 바로 가을을 뜻한다. 그래서 원형 이정에서 뭐예요? 일을 뜻하는 거예요. 원형 이정에서 가을. 그래서 이 경금은 홀수 짝수로 60갑자가 이루어져 있는데 갑자을 측은 하나하나 둘둘 셋셋 이렇게 홀수 홀수 짝수 짝수. 그래서 태양력이 나오면서 양음시대로 간다. 음양시대는 동양에서 음력만 존재해서 세상 속에서 고립되어 있을 때는 음력에 맞았어요. 음양법에 맞았고. 삶은 어떻게 돼요? 서양에서도 태양력에 의해서 세상이 다 굴러가잖아요. 그래서 양음법 시대다. 이걸 후천시대라고 그래. 구공년으로 해서 보면은 후천시대가 온 거지. 자, 그래서 이 경금이 뭐냐면은 바로 홀수의 금이다. 태양의 그 빛에 의해서 혼백이 흩어지고 숨겨지는, 자기 갈 곳으로 가 쉬는 그런 경인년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 혼백은 그 이승과 저승으로 연계작용이 되어 있다. 그래서 뭇인간들에게 신계의 믿음을 이완시켜 놓게 되느니라. 오늘은 요것만 가지고 아주 간편하게 강의를 하겠습니다. 이승과 저승을 연계시킨다. 이건 뭐냐면 이승이 뭐예요? 현실이야. 여러분 몸으로 살아있는 수많은 DNA 구조가 변형되어서 여러분 몸이 이루어진 거라 이거예요.
그 현실을 이승이라고 그래요. 이승세계를 하직하고 이승을 떠나면서 등등. 그래서 순고하야, 옛말에 그렇게 됐어요. 이승 순고하야. 이승에서 못다 한 말을 남겨놓는 거예요. 후손들에게. 내가 살면서 이런 점을 깨닫지도 못하고 이해하지도 못하고 해보지도 못한 이승 순고하야. 이건 옛 성현들이 쓴 글입니다. 자, 여기에서 변화라는 게 있어요. 이승에서는. 그 변화의 장은 바로 뇌를 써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잠재되어 있는 것에 의해서 90%를 점하는 자는 10%밖에 못 살아요. 잠재되어 있는 건 털어버려라. 그게 변화다. 잠재되어 있는 그 범위에 살면은 자기가 교육받아서 써왔던 뇌밖에 못 쓰고 죽는 거라니까. 변화의 장은 무엇이냐? 바로 내가 아팠던 거, 슬펐던 거, 괴로웠던 거 털어버려라. 거기에 멈추는 시간만큼 뇌는 자꾸 고착화돼요. 변화라는 건 새로운 뇌를 쓰는 거. 바로 생산적이고 합리적인 거. 그리고 여러 사람에게 좋은 거예요. 그 사이에 쓰레기 같은 거. 그건 제거해야 돼요. 또 딴 사람이 피해를 봐요. 그래서 회교도들이 좋은 게 뭐냐면 바로 그거예요. 코란이냐, 상생하는 코란의 율법이냐, 아니면 칼이다 이거야. 목을 쳐라 이거예요. 이게 코란의 아주 위대성이에요. 그거는. 응? 코란의 경전 얼마나 아름다운데요. 지구상에서 그만큼 아름다운 식규 기절이 없어요. 그것이 이제 다른 종교와 타 종교와 상쟁을, 투쟁을 하면서, 상쟁을 하면서 변질돼서 그렇지. 여러분들 코란의 그 글귀는요, 지구상에서 너무너무 아름다운 거, 가장 숭고한 거예요. 위대하고. 저는 끝까지 파봤습니다. 코란의 경전을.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자, 또 하나. 여기에서 이제 저승이 대두됩니다. 저승이라는 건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못다 살고 간 그 한들, 못해보고만 그 후회, 그걸 막급이라고 그래요. 죽을 때 생각나는 것이. 위험한 순간, 생사 문제가 결정되어지는 순간에 막급이라는 게 나와요. 후회 막급이다. 이렇게 막급.
이 막급의 뇌는 안 된다는 거예요. 바로 죽음의 순간이 와도 여유롭게, 아, 대자연의 생명체가 가는 또 다른 세계로 나는 가는구나, 기뻐할 수 있는, 죽음을 두려워하고 죽음을 어려워하고 죽음 자체를 공포스러워하는 그런 후회막급 인생을 살지 말라는 얘기예요. 여기에서 저승이라는 것은 바로 막급을 분류, 필요하지 않게 하는 것. 죽음조차도 내가 태어난 그 숭고함같이 똑같이 이해를 뇌에다 시켜놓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흔히 그런 얘기를 해요. 과연 저승이 있을까? 있습니다. 존재합니다. 그게 없다면은 인간도 짐승 계열에 속해져 있는 그런 이 지구가 됐다는 얘기죠. 문화를 그대로 학습시키고 역사를 보존시켜서 인간이라고 하는 그 삶의 그 생활상들을 알리게 하는, 이거는 지구상에서 인간밖에 없기 때문에 DNA 구조가 그렇게 된 대로 인간은 그렇게 발전해 왔다는 얘기죠. 원래가 뜻이 있는 자는 항상 정 맞았어요. 돌 맞았어요. 참형을 당했어요. 귀양을 갔어요. 전 세계 역사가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느 날 유명 인사가 와서 그러더라고요. 아이고 선생님, 에? 뭐 갤러리가 대여섯 개씩 이렇게 전화번호가 뜨고 남들은 수백억에서 1, 2천억 원 가진 줄로 알고 있습니다. 놀래더라고. 다 그렇게 알더래요. 갑자기 이렇게 그 돈 어디서 났느냐고. 거의 다 그렇게 얘기한대요. 저에 대해서. 그래서 이 사람아, 아 그럴 때는 그게 다 주인이 틀리다고. 응? 오죽 돈 없으면 강의실에다가 어? 그 전시 갤러리를 했겠느냐고, 강의실에다가. 그래도 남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요. 뭐 끝까지 그냥 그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이제 아, 좁은 땅덩이의 인간들 참 말도 많구나. 탈도 많고. 왜냐면 말 많으면 탈이 많아져요. 이제 그렇게 알고. 그래서 다시 저는 이제 앞으로 쓸모 있는 이야기를 더 많이 해야 되겠다는 거. 이 경인년서부터는. 예, 그렇게 하시고. 그래서 이 경인년이라는 것은 하는 만큼 걷어요. 왜냐? 가을이기 때문에. 원형이정의 이에 속해요. 가을에 속하고. 경금이.
그래서 이 흔히 이제 백호라고 그러잖아요. 백호예요. 그러니까 백호는 뭐죠? 산신령이에요. 추앙받는 해라 이거예요. 그래서 올해는 추앙받는 쪽으로 언어를 하고 추앙받는 쪽으로 계도하지 않고 추앙받는 쪽에 그 인생살이로 돈을 벌지 않으면 다 망해요. 그러니까 오래 돈 번 사람은 꼭 3년 안에 다 망합니다. 네. 그러니까 돈만을 위해서 돈 번 자는 반드시 망해요. 육십갑자 성질이 그래요. 근데 인류 역사는 그 성질대로 이루어져 왔어요. 역사를 연구해 보니까. 여러분들 육십갑자를 가지고서 역을 가지고 역사를 비대칭 대칭해서 연구한 사람 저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꼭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부안해동하지 말고 경거망동하지 말고 올해는 의로운 삶을 살아라. 의롭게 일해라. 귀찮아하지 말아라. 여러분들 저는 대학로에 앉아서 관상, 사주, 궁합, 집터 돌로 올려놨어요. 종이 한 장 한 장 매직펜을 써가지고. 그러고 사주를 봤습니다. 대학로에서. 그땐 포장도로가 안 돼 있었어요. 흙먼지 바람이었어요. 거기가. 20년이 지나서 약 30여 권의 책을 썼고 전국대학 강의를 했습니다. 사실 그러다 보니 회관 하나 못 만든 거예요. 뭐 지금도 몇 개월씩 집세가 밀려 있으니까. 어떤 사람 쪽지가 날라와요. 자기가 절대절명해. 생사 기록점이 있으니까 몇백만 원만 보내달라 이거예요. 그 사람한테 그런 얘기 했어요. 우리 쪽 사주과 배나인데 제자들한테 가서 물어봐라. 다 집세가 몇 개월씩 밀려있나. 그렇게 어렵다. 하니까 그 다음 쪽지 내용이 뭐냐면은 그 정도 이름을 내고 그 정도 매스컴을 타고 그 정도 TV 출연을 했으면서 어떻게 내 집 하나 없느냐고 나를 힐난하는 그런 네티즌도 있었어요. 그것이 이제 각 수사기관에 아주 좋은 재료로 지금 남아있습니다. 예, 그런 내용들이. 자, 그렇고 그래서 이 경인년에는 여러분들이 하는 만큼 바로 돈보다 더 소중한 거, 건강보다 더 소중한 거, 돈과 건강을 지배할 수 있는 거, 양산시킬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아주 필요한 만큼 그 변화를 주는 거, 바로 뇌입니다. 뇌. 이 경인년에는 그 뇌로 여러분들이 이전을 해야 돼요. 그만큼 건강해지고 그만큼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경인년이에요. 그래서 이 경인년이란 그 자체는 백호.
실질적으로 하얀 호랑이를 뜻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산신을 뜻하는 거예요. 동양 사상의 중요한 것 중에 하나입니다. 산신사상이. 이 산신의 해를 맞아서 여러분들이 뇌를 물갈이를 하라. 부정적인 것보다는 긍정적으로, 째째한 것보다는 좀 웅장한 것으로, 위대한 것으로, 작은 것보다는 큰 것으로, 꼬질꼬질한 것보다는 좀 명랑하고 호쾌한 것으로, 아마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변하면 될 것 같아요. 올해 몸 상할 일이 많이 생깁니다. 바로 일기 변화예요. 다 골병 들어요. 전 세계 인류가. 젊어서는 큰 차이가 안 나요. 그러나 나이 들면은 그것이 이제 10배 이상 그게 와요. 누구든지 다. 젊어서는 견뎌내요. 다 골병 듭니다. 자, 여러분들 건강이 무엇이냐? 바로 수련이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몇 개월 후 얘기입니다. 그게 이제 하루 몇 시간 정도는 여기서 특별 수련이 들어가요. 예. 그 다음에 인원이 몇십 명씩 갖춰지면은 해외여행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자체적인. 거기 가서 이제 우리 옛 춤이 있어요. 그게 이제 남도 춤, 경기도 춤에서 이제 됐는데 원 그 전에 추던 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그걸 발굴해서 연습하는데 강원도에서 많은 시간을 보냈어요. 젊은 날에도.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춤 연수회도 있을 것이고, 예. 이건 뭐 세계에서 가장 힘들고 가장 단순한 원초적인 그 춤 사이가 있어요. 예, 이제 그런 것도 할 것이고, 언어학도 할 것이고, 한국인은 절제된 그거 훈련을 못 받았어요. 그 교과서 자체가 없어요. 근데 언어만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는 언어를 가졌다 이거예요. 이게 대한민국의 장점이에요. 그래서 세계에서 욕도 제일 많습니다. 아름다운 얘기도 제일 많고 추잡스러운 얘기도 제일 많고 욕도 제일 많아요. 대한민국의 언어가. 영어로 표현하려면 거의 다 안 나와요. 거의 다. 그래서 절제할 줄 모르는 민족이다. 그래서 이 언어학법만 실현하면은 절제되는 인간이 될 수 있다 이거예요. 필요한 것은 절제시키고, 필요 없는 것은 절제시키고, 필요한 것은 하고. 자, 절제 있는 경인년 건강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